되게 중요한 경기였기 때문에 좀 말을 보태자면, 그러니까 아프리카 프릭스 입장에서는 삼 케이를 위협하는 위로 쭉 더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기점이었고, SKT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든 이 기세를 반등을 줘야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그, 그게 다음 턴으로 또 미뤄진 거잖아요. 경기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 일단 첫 번째는 이건 확실하게 먼저 얘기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프릭스가 일단 굉장히 잘해요. 아프리카 프릭스가 삼 케이에 가장 가까운 팀이라는 평가를 듣고 있는데 오늘도 다시 한번 증명한 것 같은 게 실수를 일단 안 해요. 이거는 정말 중요한 능력이고요. 다섯 명이 다 안정감 있는 기량을 보이고 있고 누구 하나 약점도 없고, 그렇다고 뭐 챔프 폭이 엄청 좁다 그런 것도 아니고, 심지어 오히려 융통성 있고 더 유연한 밴 픽을 보여주는 팀이죠. 오히려. 그래서 원래도 잘했고, 혹은 포텐 있던 선수들, 뭐 시, 그 신구의 조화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맞아떨어지면서 상승 효과를 쭉쭉 내고 있고요. 이런 게 잘만 되면 일단 나는 좀 시기상조일 수 있지만 일단 플레이오프권은 되게 안정감 있게 갈 확률은 되게 높다고 봐요. 예, 그래서 SKT 쪽으로 넘어가면은 SKT에 대한 분석은 최근에 유튜브에도 한번 올려놨잖아요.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해서 결론은 뭐다? 총체적 난국이다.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아마 결론이 났었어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 다시 한번 드러난 게 뭐였냐면 확실히 더 그런 것 같아. 확실히 더 확신이 생겼어. 그러니까 진짜 총체적 난국이라고 느낀 게 좀 어렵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누가 어느 포지션을 가는 게 맞는 건지, 누가 메인으로 주전으로 나오는 게 맞는 건지도 나도 모르겠고, 어떤 밴 픽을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플레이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지 사실 내가 외부에서 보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더 쉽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게 좀 어렵네. 그러니까 초반에 스노우볼 조합을 했는데 일 세트에서 안 된 거예요. 굳이 따지면. 이 세트는 약간 멀리 보는 조합을 했는데 안 된 거야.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따질 수도 있는데, 빨리 가자니 공격적으로 맛을 낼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해요. 느리게 가자니 느리게 가면서도 태클을 한 번씩 걸어줘야 되는데 태클 거는 선수가 또 없어. 빠르게 가는 것도 안 되고 느리게 가는 것도 안 돼. 그 누가 나와도 다 부족한 점이 다 있어. 와, 이건 좀 어렵네요. 그래서 그때 유튜브에 올렸던 내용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그냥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반등을 주긴 줄 거라고 생각해. 여기에 변화는 없어요. 근데 언제 줄 거냐? 반등 언제 줄 건데, 이거. 그 타이밍이 저지선이라는 게 있잖아. 만약 일 라운드 끝날 때까지 이런 현상이 이어지면 이거는 뭐 반등을 줘봤자 그 뭐 이미 좀 늦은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슬슬 줘야 되거든. 다음 비비큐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비비큐전에서가 진짜 엄청 중요할 것 같네요. 비비큐전에서도 만약 지면은 이게 진짜 이거 어, 아주 위험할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그렇네. 아프리카 프릭스가 진짜로 제대로 사고치면 뭐 저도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는 입장에서 뭐 되게 긍정적이겠죠? 이런 상황들이. 아프리카 주식을 사놔야 되나? <laughs> 아, 요즘 그, 아, 파트너 비제이들은 또 아프리카 주식이랑 같이 연결돼 있고 막 그런 것도 있거든요. 제가 파트너 비제이니까 주식을 좀 사놔야 되네. 아프리카 주식 싸던데. 예. <laughs> 자, 어쨌든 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 아이고. 우리 노래 들으면서 마무리합시다, 여러분.